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. 가정과 직장, 그리고 병상, 그리고 멀리 타국에서 오늘 이 시간 함께 묵상하고 계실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위로와 평강을 전합니다. 그리스도인으로 살다 보면 속상하고 억울할 때가 종종 찾아와요. 참되고 옳은 일, 선한 일을 쫓아 산다고 했는데 정작 돌아오는 건 엉뚱하게 몸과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되는 경우가 그런 때죠. 혹시 오늘 그런 일이 여러분에게 있었는지요? 그렇게 상처 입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. 에베소서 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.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명하라, 소멸하라. 아멘. 오늘 이 밤 믿음 위에서 함께 기도하며 주님의 선한 뜻을 구합시다. 기도하겠습니다. 주 우리 하나님, 우리가 주의 빛 가운데 거닐며 주께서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게 하소서. 우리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데 도움이 되길 원합니다. 우리를 악에서 지켜주시고 악한 자가 쏘는 불화살에 상처 입지 않게 하소서. 갈 길을 몰라 헤맬 때마다 길을 열어주소서. 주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믿습니다. 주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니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며 용기를 잃지 않겠습니다. 우리 삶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되어 주의 이름이 영광 받으시길 기도합니다. 아멘.